대한민국의 오늘 선발 라인업입니다. 김승규 키퍼고요. 최철순, 김진수, 윤영선, 장현수 수비수입니다. 정우영, 이재성, 손준호, 이창민 미드필더. 김신욱, 이근호 두 명의 선수가 투톱을 형성합니다. 오늘 김승규 키퍼가. 기회를 부여받았고요. 오른쪽 수비 최철순, 그리고 왼쪽 수비 김진순 거의 주전급. 그리고 이제 장현수와 윤영선이 테스트를 받습니다. 네. 미드필드는 이재성, 손준호, 정우영, 이창민 선수인데요. 그렇습니다. 동아시안컴 일본전에서 주, 아, 좋은 활약을 했던 윤영선 선수가 다시 테스트를 받습니다. 기... 자메이카미라, 나이트키퍼, 리치, 피셔, 프렌시스, 로런스, 메카시, 지본왓슨, 윌리엄스, 모리스, 이스트, 데인 켈리가 선발 출전합니다. 다만 네, 아마... 멕시코는 이제 전력 차가 상당히 고르거든요. 네. 그런 부분에서는 역시 자메이카가 경쟁력이 있는 팀이라 잉글랜드 리그에서 뛰고 있는 선수들을 거의 뽑지 않고 있습니다. 네. 자 기기 넘맞네요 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켈리의 왼발 슈팅에 초반부터 실점하고 있는 대한민국입니다. 그렇습니다. 장현수 선수의 이건 좀 데인 마크 미스인데요. 네. 역시 이렇게 자메이카 선수들 순발력이 있고 여기서 헤딩 클리어링 자체가 일단 미스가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클리스 선수에게 지금 아, 자리를 내줬죠. 이근호 뒤쪽에 최철순이 받쳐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근호 크로스 시도. 최철순 넘겨줍니다. 헤딩. 아, 아 이재성의 머리에 쳤습니다만 살짝 비껴갑니다. 어자 최철순의 크로스 김신욱 쪽입니다. 김신욱 떨궈지고 세하에서임발 슛. 아네 아, 네, 네, 살짝 비나가는군요. 김신욱 선수가 힘이 있죠. 대한민국의 프리킥 정우영. 자, 오른발 슛! 네. 수비라인 걸렸습니다. 다시 한번 밀려주고네 방어가 되는군요. 했고요. 다시 한번 이재성의 공 왔습니다. 좋습니다. 최철순에게 넘겨줍니다. 최철순의 오른발 크로스. 먼쪽이그로 헤딩. 하지만 뒤쪽으로 나갑니다. 아, 또 좋은 런닝 점프였습니다. 이재성. 자, 측면에 역시 최철순이 있는데요. 밀어줍니다. 최철순 오른발 크로스. 하지만 그대로 수비갑니다 네. 이번엔 방향이 맞지 않았습니다만, 이 선에서 잡았습니다. 오른발 슛! 하지만 힘 나갑니다. 손준호입니다. 다른 빈 공간을 커버를 또 해야 되고 지금도 그런 위치입니다. 이근호가 넘겨줍니다. 머니치. 전해고 손준호 네. 아힘 나가는군요. 그 부드럽게 빠져나오는 이재성. 헬고 아, 들어가면서 아, 좋은 패스입니다. 연결 받습니다. 자 크로스 기회 김신욱 쪽 헤딩. 아 완전한 동점골 기회였습니다. 네. 아쉽게도 조금 더 꺾이고 말았다 이그노 이번에 맨쪽에서 크로스 넘겨줍니다. 하지만 네. 헤딩 처리하는 자메이카 이창민이 다시 한번 받쳐줍니다. 이창민의 슛. 아 땅볼로 깔리면서 아, 키퍼에게 가는군요. 아 김진수에게 공왔습니다. 김진수의 크로스. 김시욱 쪽. 헤딩! 아! 아! 골대 맞고 나오는군요. 아쉽습니다. 이재성의 헤딩이었습니다. 자, 윌리엄스 로런스에게. 케마르 오로란스의 왼발 크로스, 네, 바로 슈팅이 됐는데요. 김승규가 쳐냈했습니다 측면으로 돌려줍니다. 먼 위치인데요. 자, 그대로 때리나요? 왼... 찔러줍니다. 좋죠. 얼마 쇼 아, 아, 센스 있는 슈팅을 시도해봤던 이재성. 이재성, 살짝 공간을 만들어놓고 이창민에게 넘겨줬습니다. 오른발 기회. 이창민 슛 네, 이번엔 위로 솟구치는군요. 신선 네. 경기이기 때문에 여섯 장의 교체 카드를 사용할 수 있고, 자, 아, 가까운 위치로 넘어오는군요. 헤딩 처리가 되고 네. 대한민국의 코너킥입니다 메이저리그 사커가 이제 승강제가 없기 때문에. 네, 자, 찬스죠. 들어갑니다. 좋은 위치. 자, 김승대가 잡아놓고 가운데 이재성이 있습니다. 이선으로 넘겨줍니다. 슛. 아하. 네, 하지만 빗나가는군요. 선수도 아까 이제 왼발 중거리 슈팅 타임 넘겨주고요. 있어. 헤딩. 이야. 골. 역시 김진호. 국적 골격는 신욱입니다. 김신욱의 A 매치 연속골입니다. 최철순의 이 얼리 크로스가 예술이었어요. 네. 네. 자, 김신욱 선수가 사실 A 매치 경기당 득점이 상당히 적었었는데 지난 12월부터 올 1월까지 골을 몰아치고 있습니다. 야, 확실한 옵션이죠. 네. 야, 최철순의 택배 크로스 그리고 김신욱의 헤딩. 자, 상대 수비수의 몸싸움 이후였습니다만 잘 버텨내면서 동점골을 기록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도와줄 만한 선수가 필요한데요. 정우영 정우영 올려고김신로갬 야! 김신로의멀티 골! 대한민국이 2대 1로 역전합니다. 정우영 선수가 정확한 오른발 얼리 크로스죠? 네. 오늘 네. 자메이카의 이 센터 백들이 이제 경험이 좀 부족하고 전부 센터 백이 한 명은 아닙니다. 그래서 저렇게 중앙에서 경쟁력을 갖출 수가 있는데 김신욱 선수가 확실하네요. 네. 아, 지금은 완전히 놓쳤고요. 김신욱의 머리를 아예 조준을 해서 정우영 선수가 정확하게 배달했습니다. 자, 4번이라고 외쳤는데요. 김진수 깔아주고요 슛! 아, 이번에는 네. 속구치고 가는군요. 아쉽네요. 아쉽습니다. 저, 김진수. 김진수가 바로 넘겨주는데요. 네. 오! 아, 네, 김신욱에게 걸리지 않습니다. 자, 이근호가 넘겨주고 들어갑니다. 김승대, 이근호에게 로빈니 이근호, 이거 줘야죠 네, 본인이 해결해봤습니다만 키퍼에게 잡힙니다. 네. 자, 프란시스가 넘겨주고요. 자. 로런스가 중앙으로 넘겼습니다. 지번 왓슨입니다. 자, 가장 A 매치 출전이 많은 선수인데요. 슛. 아, 드시오. 네. 많은 분요한 번에, 번에 중앙이 뚫리면서 상대에게 동점골 허용합니다. 제 따라다니면서 네 지금 너무 이제 멀어져도 문제이고 가까워져도 문제인데 지금 너무 멀어졌어요. 네아 지금은 정우영의 프리킥. 자 그대로 슛 하지만 이번엔 네. 옆으로 비껴가는 느낌. 자 전방에 김신우은 그대로 있고 네. 이승기, 이승기, 선수가 이승기 있고요. 선수를 전방에 그냥 아 넣었네요. 김승대 잡았어요 아, 김승대 슛아 아, 이걸 해결 못하는군요 슛아 이것도 막히는군요 이거, 아 네. 대한민국이 다시 한번 앞서갈 수 있는 결정적인 기회를 날려 이승기 리어포스트 하지만 처리가 됐습니다 이재성 슛아 살짝 빗나가는군요 네. 아쉽네요 전체적인 내용은 오늘 어, 이기는 결과로 가져가야 되는데. 네, 결국 무승부로 마감이됩니다 네, 대한민국과 자메이카의 대결, 피파랭킹 거의 비슷한 두 나라가 제3국에서 맞붙었는데요. 오늘은 2대2 무승부입니다.